잡았어요.
패스빙 2개. 오!
오! 오! 오!
아, 스페셜 포스인데, 씨.
아. 이총 스페셜이면 무조건 똑같아.
오!
오!
어! 오호!
뭐야?
아군이
이총 밀리터리 그거네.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그냥 하나 또
아, 이거 진짜 무조건 한 발 무조건 맞춰야 되는 총이네.
<laughs>
아, 패핑.
어우야, 그때 갔다. 어우, 몇 핑까지. 중울배 조심. 큰일 난데. 울배차, 울배차.
울배차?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그래서 짧게 하릴.
총소리 완전 거러지다.
총소리가 그냥.
아씨!
와, 이게 진짜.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와, 이거 총구 끝도 완전 가느네요, 그냥. 손가락이네, 완전.
패스.
패스, 꽃다운.
아, 반동도 존나 심해, 이 총.
<laughs> 패핑 났다. 야, 이거 편하고 공격을.
패스. 패스 반샷. 꾸룩꾸룩이 반샷.
예.
그렇지!
나이스.
야, 보여줄게. 이 총. 아까 어어!
2층, 2층, 2층.
기둥박, 기둥박. 단층. 아, 단층. 아, 형들. 아, 형들. 어딘데, 어딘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뭔데?
아, 그래서 아직. <laughs>
1kill 하는 순간 이제 끝난다. 너희들. 패스 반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샷 짤. 아, 이거 총 한 발 쏘면 반동 이빠이다. 위로 하늘 분다.
1대 4는 절대,
어딘데? 우물 있노?
중다층발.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잡았구나. 아직 손맛을. <laughs>
아, 아직 씨, 개시도 못했다, 씨.
호환계.
패스.
어, 예.
아, 이 총 들고 절대 패스 보지 마세요. 두 발 못 쏩니다. 아, come on.
반이에요, 그렇게요.
저 앞에 하나 있는데.
전진 호세장님 전진. 오케이. 반이야, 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손맛.
오, 이 총 근데 알 갈다가 도중에 바꾸면 그냥 한 발만 갈려있노.
어. 아.
한 발씩 넣는 거네 이거.
어. 살짝 배그 카고팔 같은 느낌.
에. 패스. 아, 지랄.
소리.
아, 셔터빙이란다.
참치.
지하빙.
아, 나 큰일 났다. 제발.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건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Oh yeah. Musket. 오케이, 다음 판 musket 갑니다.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디 여기에.
아, 맞다. 그것만 쓰시는 분들 계시던데.
아, 오바야.
왜 이리 길어?
오바야. 오바라 했어.
아,
오! 아이, 개똥총 씨.
와, 이거. <laughs> 그래도 벌써 4킬이나 하셨. 이 형님 잘하시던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딸깍딸깍거리네 이거. 한 발 한 발씩 넣으면서. 에? 까비.
폭탄이 미션 해체되었습니다. 실패.
SAF. 패스 잡고 바로 클라로.
폭 핀다. 있었는디?
지랄.
기둥 연막 하나? 뭐야, 존나 쌤. 와, 또 타이밍.
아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이거 진짜. 총소리가 M4에 묻히네요, 그냥.
총 쏘는 거 같지도 않다 이거는. 와, 손맛 1도 없다 이거.
와. 핑 하나, 핑 두 개.
반동만 오지게 크고.
와, 중핑 또 왔다. 2층 핑.
좋았어. 알은 또 빨리 가노. 큰 많다, 큰 많다, 큰 많다.
뭐야, 두 개.
2층.
적배는 뭐지?
단층, 형들 단층. 2층.
야다. 나이스. 형님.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형들. 오!
오, 뭐야.
폭탄이 미션 완료.
야, 이 극악의 총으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가능하네요.
<laughs>
<laughs>
한번 써보세요, 나중에.
빡빡합니다. 핑 두 개. 와, 또 핑. 아, 이
뭐야, 2층 있어요?
깜빡이랑 2층 없어요, 2층 없어요.
아, 패스빙 2개. 오!
오! 오! 오, 아.
아, 스페셜 포스인데, 씨.
2층 스페셜이면 무조건 똑같아.
오!
오!
어! 오호!
뭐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야, 역시 스나 마스터.
<laughs>
이번에 중접 붙이네.
짝빙 깔라 한다. 짝빙 깐다. 짝빙 깐다. 짝빙 깐다. 짝빙 깐다. 짝빙 짝 나왔다.
준비 나왔다.
짝 나왔다. 오르웨이.
아, 야다 형.
뭐야, 큰 애 있는데? 아닌가?
중적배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네. 지하, 지하, 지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이 판은 100개만.
나이스 나이스. 오, 2등 올라왔다.
1등 하시겠노.
짝빙
세팅 하나, 세팅 두 개.
하나 반샷. 중 하나 반샷.
중 나왔다. 삥을 왜 나만 먹니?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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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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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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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2층, 2층, 2층 있는 것 같은데?
삥.
중울배, 중울배. 아, 한 발 쏠라면 씨, 한 1년 걸리네.
와, 이것도 반인데. 필요해야 되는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1등은 깝이네.
오버돼.
한 발 쏘고 다음 발 쏠라면 이거 1년 걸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